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을 읽겠는데요. 예수님은 이렇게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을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를 힘입으셔서 오늘도 믿음 있게 사시고 행복하게 사시고 건강하게 사시고 보람 있게 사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경직 목사님께서 참 훌륭한 일을 많이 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작은 소책자를 만들었어요. 기독교란 무엇인가? 어마어마하게 발앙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지고 전해지게 되었는데 그 내용이 세 가지예요. 기독교란 첫째, 하나님만을 참신으로 알고 믿고 섬기고 전하는 종교다. 두 번째, 예수님만을 구세주로 믿고 알고 따르며 전하는 종교다. 세 번째, 성경 말씀만이 참 진리인 줄 믿고 행하고 전하는 종교다. 너무 분명하죠. 뭐 두 번 듣지 않아도 벌써 여기에 입력됐어요. 하나님을 믿는 종교, 예수님을 믿는 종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성경 말씀을 믿는 종교. 믿는다는 말만 가지고는 부족하니까 조금 덧붙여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참신으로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성경 말씀을, 말씀만을 질, 참진리인 줄로 믿고 가르치고 전하고 행하는 그런 종교다.
예수님이 참 중심이지요. 농사 중에 농사는 자식 농사다, 이런 말을 저는 목회하면서 교인들로부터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들었습니다. 농촌에서는 여러 가지 농사를 많이 하잖아요. 농사가 잘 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때로는 보면은요, 장로님의 자녀들 중에서도 전혀 교회 안 나오는 자녀들도 있고요. 권사님의 자녀들 중에서도, 집사님의 자녀들 중에서도, 뭐 목사님의 자녀들 중에서도 그럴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그런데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자식 농사라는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오늘 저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이 자식 농사를 잘 지었나 못 지었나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지 않겠나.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자녀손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면 아멘. 여러분, 나를 위한 것보다도 자녀손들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나의 자녀손들이 예수님 닮아가는 자녀손들이 되기를 기도하면 좋겠는데, 그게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내용이에요. 보십시오. 자, 예수님은 첫째 무엇이 자라갔어요? 지혜가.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자라갔죠? 키가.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그 다음에 누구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여기서 네 가지의 정말 균형 잡힌 그런 성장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도 이렇게 예수님처럼 네 가지의 모습으로 균형 있게 성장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 말씀의 뜻을 좀 잘 이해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예수님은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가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성경에 쓰여 있는 걸 보았습니다. 저의 아들도 저의 딸도 저의 손녀도 저의 손자도 예수님처럼 균형 있게 잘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부모가, 조부모가 아무리 최선을 다해서 자녀손을 잘 키우려고 해도 세월 지나고 보면 그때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닌데 이런 게 많아요. 자녀들이요, 부모에 대한 상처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잘한다고 한 건데 지나놓고 보면 그것이 너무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부모도 자식을 통해서 상처를 받지만 남편도 아내 때문에 상처를 받고 아내도 남편 때문에 상처를 받고 우리가 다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잘한다고 하는 건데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너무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키가 자란다고 하는 것은, 지혜가 자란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현을 바꿀 수 있어요. 키는 신체적 성장, 지혜는 정신적 성장. 하나님께 사랑받았다는 것은 신앙적 성장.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사회적 성장이다. 자동차의 네 바퀴처럼 말이에요. 아주 균형 잡힌 신체적 성장, 정신적 성장, 신앙적 성장, 사회적 성장 저절로 되나요? 안 됩니다. 저절로 되지 않아요. 부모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웃의 도움도 필요하죠. 그러나 더 큰 도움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체적으로 성장을 잘하는 것도 이거 부모님의 책임이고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본인의 책임인데요. 어떤 젊은 청년들, 건강한 청년들을요 시험을 했는데 인스턴, 인스턴트 음식만 열흘 정도 먹이니까요, 온몸의 모든 건강, 건강 수치가 다 떨어져 가지고 스톱 하고 말았대요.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음식 문화, 건강을 막 망칩니다. 정신적 성장, 신체적 성장 얼마나 중요해요? 정신적 성장, 컴퓨터에 뭘 입력을 해야 출력이 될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지식 들어가야 나오지요. 배우지 않았는데 어떻게 나옵니까? 물론 학교에서만 배우는 거 아닙니다.
교회에서 배우면서 신앙도 잘하지만 지혜도, 왜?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고 지혜가 가득 차 있는 책이 성경책이잖아요. 신체적 성장, 정신적 성장, 그리고 신앙적 성장. 여러분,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다가 세상을 떠나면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목회하면서 많이 봤습니다. 교회는 자녀들이 안 나오는데 좋은 학교, 좋은 회사에 취직하면 그렇게 부러워하고 그렇게 자랑하고, 누가? 부모가, 조부모가 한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그 속에는 세상적인 축복에 대한 마음만 가득하지, 하나님께 사랑받는 아들, 딸, 손자, 손녀가 아직도 아니 되었는데 그건 안타까워하지 않아요. 사회적 성장. 여러분, 사람들을 사랑해야지요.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줘야지요. 피해를 자꾸 주면 되겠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교회 안에서도 그렇잖아요. 저도 목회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 사회적 성장이 결여된 사람들은 교회에 와서도 장로가 되어도 권사가 되어도 집사가 되어도 트러블 메이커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받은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욱, 욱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왜 모르겠느냐고. 알지요. 아는데 브레이크가 안 걸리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도 자녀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 참 많이 합니다. 저도 이 나이가 되니까 참 어떤 목사님이 자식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 제 나이 또래의 목사님이신데, 아, 정말 그렇다. 정말 그렇다. 그만큼 자식들을 사랑해요. 자녀손을 사랑해요. 그런데 내 자녀손이 하나님도 모르고 사람들과는 사이좋게 평화롭게 화평하게 지낼 줄을 모르고 결혼하면 어떻게 결혼했는데 그냥 이혼이 너무 다반사고 얼마나 마음 아프냐고. 얼마나 마음 아프냐. 그런 면에서 다 큰 자식이라도 나이 많은 부모가 보면 어린애처럼 보이잖아요. 아들과 딸, 손자, 손녀, 요즘은 또 손자, 손녀들을 키워야 되는, 양육해야 되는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많아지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이유로.
한숨을 푹푹 쉬는 그런 교인 권사님들께, 권사님 참 연세 많으셔가지고 손자 손녀 키우는 게 참 어렵지만 기왕에 이렇게 키우게 됐으니 권사님이 아들 딸 키울 때 후회스러운 거 많지요? 손자 손녀들에게 아주 신앙적으로 잘 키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다 생각하고 기도하시면서 열심히 잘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덕담하고 축복해드리고 기도해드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이 성장하신 것을 생각하면서 이 네 가지를 염두에 두세요. 네 가지를 염두에 두세요. 그래서 이 균형적 균형, 균형이 잡힌 이러한 자녀들로 잘 키워내셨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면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사는 거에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게 아내하고도, 그게 남편하고도, 그게 어떤 사람들하고도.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신명기 육 장에 나오잖아요. 집에 있을 때에도, 길을 갈 때에도, 누웠을 때에도, 일어날 때에도 이 말씀을 강론해라. 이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 사랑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라. 네가 먼저 사랑해라. 그리고 이걸 가르쳐라. 현용수 박사님이라는 대단한 기독교 교육학 박사님이 계십니다. 유대인들의 선교는요, 부모가 자식에게, 자식이 또 그 자식에게 수, 수직적 선교, 이게 아주 강해요. 그분의 연구에 의하면. 그런데 기독교인들은요, 수직적 선교 교육보다 수평적 선교 교육이 강해서 목사님의 아들, 장로님의 아들, 집사님의 아들 중에 안 믿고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방 민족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걸 위해서는 깃발을 들고 깃발을 들고 그런데 내 직계의 자녀들을 위한 선교와 교육은 너무 약한 거예요. 현실 아닙니까? 눈 크게 뜨고 보세요. 목사이기 때문에 저는 다 더 알아요. 우리 내가 섬기는 교인들 가정 사정을 너무 잘 알잖아요. 이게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이란 말이에요. 자녀손들을 위해서 기도 안 해도 되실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수님은 롤 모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셨고 구세주로 이 세상에 오셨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며, 어떻게 사람을 사랑해야 되며, 어떻게 사람을 섬겨야 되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돼요. 내게 와서 배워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움을 더 간절히 간절히 청하세요.